이런 거죠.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마치 자전거 바퀴가 이렇게 쭉 돌아가듯이, 실제로 이렇게 보면 용수철처럼 돌아가듯이 얘기하게 만드는 것이, 그게 바로 life course history, life course 방법, 뭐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뭐 그걸 생애사 방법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그 공통점은 그겁니다. 끌어내야 됩니다. 물론 끌어낼 때는 시간이 필요한 거고, 그리고 화술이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이 좀 디테일한 기술적인 측면이 필요한 건 맞습니다. 근데 그게 또 전부가 아닙니다. 거기까지 얘기하기는 사실은 시간이 더 많이 걸리니까 거기서 넘어가고요. 이제 요 단계는 뭐냐면 리지에이가 어느 정도까지 그 얘기를 할 결심을 하고 얘기를 시작하고 나서의 이제 안경을 쓰죠. 안경을 써갖고 본격적으로 무엇인가 설명할 자세입니다. 그건 뒤에 부분입니다. 제가 1강, 2강, 3강 그때쯤에 그 말씀 안 드렸나요? 결심행동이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결심행동은 살인의 추억의 봉준호 감독의 박해일 배우가 했던 요 장면 말씀을 제가 드렸었죠. 딱 희한하게도, 사실 희한한 건 아닙니다. 희한하게도 리지웨이도 요 장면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이게 뭔지를 몰랐어요. 그러니까 이 라포가 형성되면서 자기 얘기를 할 때, 자기 어릴 적 얘기를 하죠. 할 때 뭐가 나타났냐면 요 매우 특이한 장면이 나타났습니다. 왼손으로 눈을 이렇게 만지네요. 눈을 이렇게 채네요. 결심행동입니다. 살인의 추억의 박해일. 원래 이춘재로 했던, 봉준호 감독이 이렇게 했던 게 이제 말하자면 요 장면, 요 얘기는 말씀을 드렸을 수 있을 겁니다. 요거는 봉준호 감독이 디렉팅을 하지 않은 장면인데 박해일 배우가 요 장면을 연기하기 위해서 딱 했던 상황입니다. 나중에 이제 봉준호 감독이 박해일 배우한테 이걸 물었다고 합니다. 너무 좋았는데 왜 그랬어요? 자기도 모르게 나타난 이 장면이죠. 실제로 자기의 생각이 바뀔 때 나타나는 장면. 근데 이게 리즈웨이에서 나타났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자기 앞에하고는 다르게 자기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결심을 하게 되는 그 상태에서 어릴 적 얘기, 사실 말이야 내가 어릴 때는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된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감정이 바뀌거나 아니면 자신이 무엇인가를 진짜 내가 그래 좋아 너한테 내가 솔직히 얘기할게 이런 단계죠. 아니면 내가 뭘 어떻게 할게 라고 할 때 딱 앞에하고 다르게 뭘 할 때 나타나는 나도 모르는 무의식적인 반응, 이겁니다. 리지웨이 딱 이 상태가 나타났습니다. 이게 참 이게 과학적 발견이라고 하는 게 프로파일링의 어떤 역사에서도 요 장면은 아마도 나중에 몰랐을지만 몰라도, 그러니까 이때 몰랐지만 나중에 이것이 다 해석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자기가 어떻게 범행을 했는지, 여자를 때리고 목을 부러뜨리고 이런 장면들을. 이때는 이제 굳이 120도에 앉아갖고 구조화된 질문할 필요가 없죠. 이때는 술술술 얘기를 하니까. 그러면서 상세하게 털어놓았어요. 이때는 이때가 한 이제 3주가 지났을 때죠. 3주. 3주가 딱 지났을 때. 유영철도 그랬고 강호순도 그랬고 정남규도 그랬고 다른 미국의 많은 연쇄살인범들도 스스로한테 별명을 짓습니다. 왜? 이거는 일종의 자기만의 어떤 콜링 카드이면서 자기만의 자기의 어떤 그 표시죠. 표시죠. 스스로를 독종 살인기계라고. 강호순도 자기를 이 대단한 어떤 살인 전문가인가 뭐라 하여튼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불렀습니다. 자기만 가지고 있는 무언 어떤 겁니다. 탁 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자신이 살인을 하는데 기계처럼 능숙한 어떤 존재임을 과시하기 위해서 탁 나타내는 어떤 겁니다. 이게 이제 이 게리 리지웨이를 그러니까 interrogation을 하고 그러면서 나타났던 어떻게 보면은 프로파일링 역사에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순간에 해결한 건 아닙니다. 이 안에 이렇게 녹여져 있던 것이 나중에 해석을 해보니까 아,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들은 이런 형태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그래서 게리 리지웨이를 가장 전형적인 사이코 연쇄살인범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메리 엘렌 오툴이 과정을 설명해 보세요. 어떻게 죽였습니까? 뭐 이때는 이제 되게 편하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별 꺼리낌도 없이 리지웨이는 얘기를 해요. 어떻게 했느냐? 여자가 이제 길을 이렇게 쭉 가는데 자기의 어떤 트럭 같은 경우를 타고 가다가 자기 차를 몰고 이렇게 가다가 쭉 태우는 거죠. 태울 때 어떻게 태우느냐? 신분증을 딱 보여줘요. 마치 이제 뭐 이렇게 신분증을 딱 이렇게 꺼내는 거죠. 딱 꺼내 갖고 마치 이렇게 여기 신분증을 딱 이렇게 꺼내는데 여기에 뭐가 있는 겁니까? 손가락으로 이름을 살짝 가립니다. 근데 실제 신분증입니다. 싹 가려요. 얼굴. 그러는 과정에서 살짝 살짝 사진을 노출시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여기 사진을 이렇게 딱 하는데 신분증을 딱 가리면서 여기 사진이 있습니다. 누구 사진이냐면은 아들 사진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갑 안에 신분증이 있고, 뭐 여러분도 그러시죠? 지갑 뭐 이렇게 하고, 우리 여자분은 다르시겠지만 남자분들 뭐 이렇게 신분증을 탁 해서 할 때 자기 이름은 싹 가리는데 그 옆에 아들 사진, 진짜 아들 사진입니다. 가짜 아들 아니에요. 자기 진짜 아들 사진입니다. 아들 사진을 놓고 쓱 보입니다. 그러면 그 피해자들이 딱, 어? 아들이네? 어, 아들 예쁘네요? 그러면서 굉장히 마음에, 그러니까 낯선 사람의 차를 탄다는 것에 마음의 벽이 탁 사라져버리게 되는. 그러니까 실제로는 강호순 같은 애들도 똑같은 방법을 썼고, 그 차 안에 곰인형 같은 거 넣고, 여기 그러니까 이제 되게 아들을 사랑하는 가장의 모습을, 아버지의 모습을 딱 하는 거죠.
그래서 리지웨이를 의심하지 않게. 이게 전형적인 호의동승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호의동승 시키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시긴 어떻게 그 어두운 밤 길거리에 낯선 사람의 차를 여성들이 타냐라고 하는데, 이런 존재들은 그런 심리적인 방법에 능숙합니다. 그래서 피해자 잘못이 아닙니다. 이런 애들은 아주 능숙하게 그런 걸 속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하지 않게 만드는 거죠. 왜? 아들 사진도 놓고 곰인형도 놓고 그러면서 쉽게 쉽게 호의동승시키는 거죠. 범행의 아들을 이용한 겁니까? 라고 할 때 되게 태연스럽게 답을 하죠. 앞좌석에 아들 장난감을 두면 거의 뭐 의심하는 여자는 거의 없다 라고 하는 거죠. 강호순이 아주 전형적으로 이걸 배웠습니다. 거의 뭐 제대로 된 제자죠. 설마 아빠가 살인범이겠어. 애 아빠가. 이 심리를 이용한 거죠. 이 게리 리지웨이는 이게 이제 sadistic murder라는 걸 금방 알게 되는 게 자기가 스스로를 성관계라는 표현을 합니다. 사실은 강간이죠. 그죠? 아주 잔혹한 강간이죠. 그런데 자기가 자기 행위를 성관계라고 합니다. 조두순이는 자기가 그 피해자, 자기 조두순의 피해자를 뭐라고 하죠? 전혀 범행이라고 범죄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성적 포식자들은요, 자기 행위 자체를 범죄라고 표현하지도 않습니다. 그 말 자체가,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성관계를 할 때, 강간을 할 때, 목을 조르는 거죠. 그게 일종의 그래서 이제 이 게리 리지웨이가 성범죄자인가? 아니면 실제로는 살인, 그러니까 죽이는 거가 뭐 우선이고 실제로는 강간을 하는 과정, 그러니까 이게 아니면은 성관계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아니면 강간을 하는 걸 통해서 두려운 피해자를 죽이는 것에 그게 목적인가? 요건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강호순 같은 경우도 강호순이 독특하게 썼던 거는 여자 스타킹이라고 하는데, 스타킹을 피해자의 목에 감아 놓으면은 이게 서서히 몸 이게 줄어듭니다. 그죠? 하면은 그때 이제 죽어가는 모습을 위해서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좋아했다고 하는데, 그럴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게리 리지웨이가 지금 여기에서 얘기하는 것 자체가 성범죄, 그러니까 성이 목적인 범죄라기보다는 성 말 그대로 강간을 하면서 살인을 하는 것에 특정한 어떤 이유가 있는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얘가 말하는 겁니다. 게리 리지웨이가 말하는 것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고 이것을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사실 그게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거 지금 오늘은 interrogation만 하려고 했으니까 성적으로 흥분이 되나요? 성적으로 흥분이 돼요. 누가요? 여기선 누가를 안 물어봤습니다. 엘렌 오툴 수사관이 그래서 죽여버리겠어 라고 리지웨이가 얘기를 합니다. 그거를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앞에랑 잘 안 맞습니다. 성적으로 흥분이 됐어요? 죽여버리겠어요? 라고 한 게 아니라 성적으로 흥분이 된 피해자를 죽여버리겠어요 라고 설명을 했어야 되는데 아마 이건 이 해석상에서 놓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원문을 다시 한번 들어봐야 되지만 어쨌든 이제 메릴렌 오툴 수사관이 이제 이 interrogation을 정리하면서 해석을 하죠. 여성들을 소유물로 생각한 겁니다. 근데 소유물로 생각하는 대상으로서 왜 그런 얘기를 했냐면, 다시 말씀드리면 이 피해자들을 죽여서 그러니까 말하자면 강간을 하고 죽인 것이 아니라 죽인 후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체 강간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거랑 많이 다르죠. 그러니까 실제로 시체를 보고 시체에 남겨진 것을 확인했는데 이 게리 리지웨이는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게 이상하죠. 자기 얘기를 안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는 형태의 걸 얘기를 했는데 실제로 시체 형태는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말하는 이 사람의 이 게리 리지의 성적 망상이 존재하는 거. 성적 망상을 가지고 있는 것과 실제의 시체 상태를 다시 한번 재구성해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 interrogation은 반만 성공한 건데 초기에 이 정도 성공도 대단한 겁니다. 이 해석을 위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것처럼 프로파일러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 interrogation을 통해서 이 공격자를 다 해석했다고 착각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거다. 이춘재를 면담을 9번을 하고 그래갖고 그가 얘기하는 걸 다 들어서 이렇게 했다고 거기서 끝나. 그건 웃기는 소리다. 그것이 아니라 그걸 기반으로 해서 재구성을 해야 돼요. 그게 중요한 거죠. 어쨌든 뭐 interrogation 부분이, 그래서 interrogation이 끝났을 때는 interrogation만으로 존재할 수 없는 겁니다. Interrogation은 이 범인의 범죄에 대한 소스일 뿐입니다. 어쨌든 메리 엘렌 오툴은 FBI의 그 프로파일링에서 interrogation 역사에서 한 획을 그은 상태였던 거고, 사이코패스는 사람을 물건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것을 통해서 이 게리 리지웨이를 행동 재구성을 할 때 도움을 받으려고 하죠. 앞에 거에 뒤로 나왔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그 조수석에 아들을 두고 피해자를 물색해서 태우고, 그리고 이 여자랑 딴 데 가서 성관계를, 그러니까 강간을 하면서 죽이고 아들한테는 그냥 뭐 바래다 줬다 이렇게 합니다. 독특하죠. 자기 아들은 못 봤을 거예요 라고. 이때쯤 여러분이 소환해야 되는 게 강호순입니다. 또 강호순이 뭐라고 했습니까? 자기 아들한테 자기가 한 이 범행에 대해서 책을 써서 그 인세를 아들한테 주고 싶다. 이게 그래서 뒤에 이제 얘들이 왜 이런 얘기를 할까? 그래서 이제 유전적 근친도라는 얘기를 이제 저 범죄 심리학 교과서에 나오면 유전적 일치호가 근친도가 감마인데 자식한테는 0.5 이상이기 때문에 대단히 유전적 근친도가 가까운 존재한테는 자신의 모습을 보거나 아니면 자신을 보여주려고 하는 어떤 욕구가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시 또 다른 파트에서 또 설명을 해드려야 될 부분이 있어갖고, 지금 여기 말씀드린 게리 리지의 이 행동 모습이 그 뒤로 사이코패스 연쇄살인범들을 수사하고 해석할 때 거의 뭐 FM이 되는 그 장면들입니다. 자기가 어떻게 죽였고 어떻게 했고 이런 거에서 그냥 술술술 얘기 나옵니다. 근데 메릴렌 오툴이도 좀 여기서는 하지 못한 거는 이게 일부는 성적 망상이다 라는 거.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죠. 거의 다 끝내고 이제 자기의 뭐 범행 방법이라든 이런 데 다 거의 다 얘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러면 이제 plea bargaining을 한 거기 때문에 49구, 그러니까 최소한 39 이상의 피해자들 시체를 찾아줘야죠. 사형을 안 시키는 조건으로 이걸 이 제임스 산에 가서, 근데 그 많은 시체를 어떻게 찾죠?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존재들은 각 시체 하나하나가 큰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확히 기억을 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실제로 다 찾았습니다. 한 구 정도는 일부를 찾았어요. 왜냐, 이 범인이 그 시체 강간을 했기 때문에 너무 이게 훼손이 돼갖고 일부만 찾은 게 있었고, 이 책에 나오는 거, 기록에 나오는 거 하면 한 구 정도는 못 찾았다고 합니다. 이때 이제 그 산으로 가서 같이 찾는 건데, 이 또 찾을 때도 이게 끝내 이 장난을 많이 친 거예요. 사실 처음에 갔는데 아, 여기인 것 같은데 라고 해서 매우 뭐 이제 약간 좀 거들먹거리기도 하고 막 이렇게 좀 이렇게 하면서 또 수사관들을 골탕 먹이고, 그래서 이제 계속 이제 수사관들이랑 일종의 놀이를 했다기보다는 장난을 골탕을 많이 먹였습니다. 그래도 이제 뭐 상당히 많이 찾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백을 하고 아니면 뭔가를 했다고 해서 얘네들이 다 뭔가를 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강호순이라든가 유영철 같은 애들이 지금 교도소에 있어갖고 다 뭐 이렇게 해서 천만의 말씀입니다. 뭔가가 있다는 생각을 해낸 것이 맞습니다. 자, interrogation에 대한 거를 그 실제 사례를 통해서 이제 여러분한테 말씀을 잠깐 잠깐 드렸어요. 어떻습니까? Interrogation 하는 방법이 머리에 들어오시나요? 이 전체적인 그걸 보고 싶으시면 세기의 사건 파일이라고 하는 OBS에서 한 다큐멘터리를 직접 포털에서 검색해서 한번 보시고, 한번 제 말씀을 다시 한번 이 보신 다음에 보시면서 이 강의를 같이 보면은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아, 프로파일러를 저런 일을 하는구나. 그리고 저 장면은 그 장면이구나 라고 하는 거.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기서 끝나면 되겠죠?
아니요. 한번 보세요.
뭐가 있나요? 질문?
네.
아,
뒤에 한 20분 정도부터 들었어요. 20분 정도부터 복구가 돼가지고.
그래요? 아, 네.
그래서 나중에 내일 하더라도 질문 내용만 있으면 좀
질문이 없나요? 예, 질문이 있으면은, 예, 질문을 주세요. 질문을 주세요. 그럼 뒷부분밖에,
한 45분은 못 듣고 뒤에 한 20분 좀 넘게 45분 정도 들으셨다고.
예, 예. 예, 혹시 질문하실 분 있으면 질문 주세요. 거짓말할 때 습관적으로 나오는 특정 행동도 결심 행동이라고 할 수 있나요? 아니, 거짓말을 할 때 나오는 부분은, 그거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무의식적으로 나오는 행동이 있는데, 그러니까 자기가 거짓말을 하겠다고 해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런 존재들은 거짓말이 일상화됐다. 그러니까 습관화되었다. 그러니까 그게 안 나타날 수도 있죠. 그죠? 거짓말을 할 때 안 나타날 수도 있죠. 근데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자신의 심리적 상태가 확 바뀔 때 나타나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짓말을 한다고 확 바뀌지는 않죠. 바뀔 수도 있지만. 두 번째, 참고인 조사를 할 때 개인적인 과거를 물어보는 것은 그 사람 참고인 조사할 때 개인적 과거를 물어보나요? 아, 예, 그러니까 피의자성 참고인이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참고인도 그냥 참고인이 있고 피의자로 전환을 할 가능성이 높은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근데 개인적인 과거를 물어본다고 해서 참고인, 그러니까 참고인 상태라고 해, 그걸 물어본다고 해서 답을 어떻게 줄지는 모르겠어요. 왜냐하면은 그거를 용의자로 간주한다는 것을 참고인한테 알려주면 안 되죠. 그러니까 개인적인 과거를 묻더라도 좀 이렇게 알아채지 않게 물어야죠. 근데 참고인이라고 불렀는데 개인적인 과거를 물으면은 그 참고인이 금방 알아듣지 않게 않을까요? 리드 기법에서 긍정적 부정적 대해서 긍정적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리드 기법은 너무 고전적인 방법이 아닌가요? 저는 뭐 긍정적 부정적인 게 다 있다고 생각하는데 좀 리드 기법 자체는 좀 클래식한 부분이기 때문에 공범인을 굳고 부인한 용의자가 범인과 자신을 묶어서 우리라는 말을 썼다고 하면 공범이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습관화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꼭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근데 범인은 확실한데 그 사람과 자기를 동일시하는 대명사를 우리를 쓰는 것이 아니라 이건 대명사가 아니라 동사나 아니면 부사를 봐야죠. 왜냐하면 우리라고 하는 것에는 뭔가 다른 어떤 다른 장치가 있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공범일 확률보다는 그거 제가 할 때는 우리라는 말보다는 그것도 보지만은 아마 동사랑 부사를 더 많이 볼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비율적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거라고 해서요. 우리라는 말이 대단히 긍정적인 말인가요? 그건 모르겠어요. <laughs> 저 질문 답이 되셨나요? 또 질문 있으신 분은 질문을 해주시고 없으시면은
저는 오늘 유튜브 구글이 다 에러라고 이답까지 떴어요.
아 그래요? 지금 조두순은 지금 무슨 생각을 할까요? 조두순은 아무 생각 안 할 겁니다. 그거 사람 착각하시는 게 포식자들이, 특히 성적 포식자들이 뭔가 이게 깊이 뭘 생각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이게 동물적인 감각이 뛰어난 애들이기 때문에 조두순은 지금은 그냥 아마 그냥 이렇게 특별히 스트레스 받는 게 아니라 그냥 즐기고 있을 겁니다. 그냥 뭐 세워라 내워라 할 정도. 왜? 자기가 급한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조두순에 대해서 상당히 착각하는 건 그런 거죠. 바깥에서 막 떠들고 막 그러는데 그럼 뭐 긴장 천만의 말씀입니다. 오히려 그런 종류의 그 범인들은 그냥 별 생각 안 할 거예요. 유튜버 주제로 나오는 거, 조두순 뉴스의 스타만, 이거는 제가 늘 말씀드린 것처럼 가해자의 서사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조두순 앞에 가서 저 관종짓 하는 것은. 그래서 그러니까 오히려 조두순의 다음 범죄에 대한 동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면담할 때 사이코패스는 거짓말이 디폴트 값이라고 말씀. 예, 거짓말이 기본입니다. 한국 사법 시스템에서 사이코패스 범행 동기를 제대로 수사할 기소. 아니 그거는 사실 왜냐하면 사이코패스의 범행 동기를 찾아서 기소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사법 시스템은 기본적으로 결과입니다. 죽였으면은 그 죽인 거에 보복이든 뭐 강도든 이런 걸 찾아서 기소하는 거지, 이 범죄자의 동기를 찾아서 그 범죄의 구체적인 동기를 연구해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건 우리나라의 사법 시스템은 없습니다. 법에도 없어요. 미국에서는 그걸 찾으려고 매사추세츠 그 성포식자 법부터 시작해서 그와 비슷한 법들이 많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그걸 찾는 게 중요한데 우리는 없습니다. 우리는 결과를 가지고만 수사했고 기소합니다. 그래서 많이 놓치죠. 네, 됐나요? 자, 그러면 시간이 된 관계로 <laughs> 오늘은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진짜. 이건 사실 저희 잘못이 아닙니다. 유튜브의 서버의 잘못이기, 예, 구글 본사인데 모르겠습니다.
구글 본사에 잘못.
뭐 그렇다고 해서. 자, 그럼 오늘 정리할까요?
네.
예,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끝났어.
안 나가나요?
10,000명으로 가는 길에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